라더 테마사가 지금 그렇게 강력한 마물을 봉인을 하러 갔기 때문에 현장에 나가는 라더 테마사랑도 전화 연결이 안 될 거예요, 아마도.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라더 테마사에게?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빙의 컨텐츠인 엑소시스트 부제 사이코패스입니다. 자, 먼저 전국 각지에서 가장 유능한 테마사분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본격적으로 엑소시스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사분이십니다. 자, 알라 테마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네, 테마단의 단장을 하고 있었던, 네, 알라입니다.
단장이 아니라 겉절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연다 테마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동물 테마사 연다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음 포로 테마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지한 퇴마사 김포로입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마요 테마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범한 퇴마사 마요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남장 테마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형술사 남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 타날 테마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퇴마사 타날입니다.
이거 전국 각지 유능한 테마사들이라니까.
안녕하세요. 진지합니다.
박사님?
밤이 깊어지고 있군. 곧 마무리 시간이 오는군. 내 박사입니다.
매 박사님.
뭔가?
아닙니다. 자, 먼저 협회에서 나온 협회 사항을, 의뢰사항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 모든 테마사 여러분들. 항상 마물 퇴치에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사항은 마물에 관한 사항들입니다. 첫 번째, 마물은 생전 사회 부적응자였다고 함. 두 번째, 당시 기록에 따르면 마물은 생전에 가면을 벗어라는 등 이상한 발언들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람들을 매우 싫어하고 자신은 사람과의 다른 존재라고 생각했다는 이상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 책들은 다들 소지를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부적응자였다. 일단 부정적인 사람으로 판단이 되었다. 사회에서도 인증이 된 것 같고요. 기록에 따르면 마물은 생전에 가면을 벗어라는 등 이상한 발언을, 가면을 벗어라. 무슨 뜻일까요, 박사님? 가면을 벗어라.
가식을 버려라?
사람들을 매우 싫어하고 자신은 사람과의 다른 존재라고 생각을 했다.
아무튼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책은 다들 주머니에 다 넣어주시고, 자, 지금부터는 이 이상증후군을 보였던, 즉 통칭명 사이코패스에 대한 이 마물을 지금부터 저희가 봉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활동을 하시면서 문제점이 발생되거나 혹은 다른 사항에 대해서 전달사항이 있으면 바로바로 무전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헐기.
그럼 지금부터 사이코패스 마물 출발!
아이.
오케이.
네.
출발!
출발.
연락 주게. 빠밤.
자, 그럼 잠시 뒤에 보자고요.
예.
자, 오늘은 사이코패스에 관련된 건데 일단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거를 알아봐서 조사를 좀 해봐야 됩니다. 자, 일단은 그 전에 여러분들 빙의 컨텐츠에서 가장 중요한 이름 없는 부적들을 모아서 테마에 필요한 도술 아이템들을 사기 위해서 이름 없는 부적들을 좀 모아야겠는데요. 일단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상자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 없는 부적도 모아서 도술 아이템까지 구매를 하는 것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름 없는 부적은 이 엑소시스트 컨텐츠에서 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찾아봅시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사이코패스. 남들과 좀 다른 세계관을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일단은 이번 싸움도 녀석이 이성을 잃게 된다면 더 힘든 싸움이 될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녀석이 이성을 잃기 전에, 좀 더 난폭해지기 전에 테마에 성공해야 되는데, 봉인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상자를 열 때도 조심스럽게 열어야 된다. 지금 마물이 지금 상자 어느 곳에 숨어져 있는데, 일단은 상자를 열 때도 마음껏 열 수가 없어요. 마음껏 열 수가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이 사이코패스 마물의 가장 중요한 테마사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라더 테마사가 지금 태국에 있는 아주 강력한 빙의를 테마를 하러 지금 출장을 갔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로서는 라더 테마사가 없는 상태에서 봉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 아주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태국에 있는 아주 강력한 테마 지금 마물을 봉인을 하러 갔기 때문에 21일까지 아마 못 올 것 같아요. 라더 테마사가 지금 그렇게 강력한 마물을 봉인을 하러 갔기 때문에 현장에 나가는 라더 테마사랑도 전화 연결이 안 될 거예요, 아마도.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라더 테마사에게? 이거 라이브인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라더. 자, 현장에 나가는 라더 테마사에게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전원이 꺼져 있네요. <laughs> 녀석, 핸드폰 충전 잘하라고 하니까 전원이 꺼져 있군요. 라더 테마사 아마 잘하고 있을 겁니다. 테마에만 집중하느라 전화기를 꺼둔 거예요. 나도 전화 꺼놓을까? 나도 그냥 전화 꺼둘까? <laughs> 나도 그냥 전화 꺼둘까? 아무튼 라더 테마사도 오! 노다지. 원래 이럴 때 전화 연결되면서 라더 테마사 괜찮나? <laughs> 저는 지금 괜찮습니다. 어떻게든 해보려고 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딱 얘기하면 오고 가면 진짜 그게 레전드 아니겠습니까? 그게 레전드인데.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사이코패스, 사회 부적응자라고 판단이 되었고, 왠지 저쪽에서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데, 와, 만약 여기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 오늘의 상점의 위치는 이쪽에 있네요. 이동하기 쉽고 또 금방금방 갈 수 있는. 낙하 데미지를 입지 않는 이유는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엄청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마요 테마사가 저거 저거 다 확인했겠지? 제발. 여기는 귀찮아서 확인 안 했을 것 같아. 저거는 확인 안 했겠지? 이거는 먹기 힘들거든. 아삿! 에헤이! 그렇지. 이거 안 먹었을 거야. 그렇지. 왜냐면 마요는 이거 못 올라오거든. 어? 저것도 안 갔을 거야. 이것도 안 가져갔어. 100% 안 가져갔을 거야, 이거는. 냄새 괜찮다. 이거는 깜빡하고 몰랐을걸? 핵! 그렇지. 좋았어. 자, 테마사들은 각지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특수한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먼저 신속 아이템부터 구매를 합시다. 축지법 20개, 영혼의 포박조 25개, 도깨비불 35개, 금광불개 40개. 아이템 가격은 마무리 강력해질 때마다 감소합니다. 라고 적혀있죠? 일단은 축지법 구매할 수 있네요. 20개. 띵동 띵동 띵동.
아, 이제 확인했구만. 자, 이 축지법 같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요. 자, 마물을 잡을 때 유용하게 잡을 수 있으며, 유용하게 추격할 수 요겁니다. 오늘 마물의 몸의 실체 일부 중 하나예요. 마물이 풀려났고, 그 상태에서 마물이 본인의 육신을 찾으러, 본인의 몸의 신체 일부를 찾으러 계속 돌아다닐 겁니다. 만약에 이 모든 육신을 찾게 된다면 마물은 각성을 하게 돼 있는데요. 각성을 성공하게 되면 더욱더 힘든 싸움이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아이템, 이름 없는 부적, 그리고 원기복 부적 등 여러 아이템들을 모아서 최대한 마무리 각성을 하지 못하게끔, 그 전에 마무리, 그 전에 봉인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것도 안 가져갔을 것 같아. 저것도 가져간다. 핫! 저 아이템 여기서 흙을 캐고 여기 옆에서 가는 게 더 유용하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핫! 자, 저게 마무리면 안 돼요. 사이코패스 연기하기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들 모르시죠? 안 해봤죠? 말을 마세요. 두성 써야 됩니다. 두성. 어우, 노다지. 됐어. 아, 여기 하나 더 있었군요. 녀석의 몸의 일부 중 하나가. 자, 그렇다면 일단 마무리 풀려나게 되면 저 두 곳을 먼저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마무리 풀려난 그 근방에 녀석의 몸의 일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이곳 지역은 거의 다 확인한 것 같고요. 일단은 시장 장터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녀석의 몸의 일부가 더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부디 없어야 할 텐데. 가까운 곳, 발견하기 쉬운 곳에 있어야 우리 테마사들께서 녀석을 기선제압하는 데 좀 더 유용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일단 여기 밑에 폭포 쪽을 확인 안 해봤었죠? 원기복 부족하지? 좋습니다. 자, 여기 밑에 폭포를 확인해봐야 돼요. 야, 이거 불안한데. 어우. 당신은 치료가 되었습니다. 무슨 치료가 된 거야?
여보세요?
마일드 대장님, 뭐 상태가 아직 괜찮으십니까?
무슨 일인가? 나는 아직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자네는 어떤가?
아, 저도 아직 상태는 괜찮고 제가 벚꽃나무 종이를 찾았습니다.
벚꽃나무 종이? 어디서 발견했나?
그 상점 쪽에 덩그러니 상자 하나 있던데 거기서 열었더니 나오더군요.
아, 다행이야. 그 다음에 녀석을 봉인할 수 있는, 봉인의 부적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제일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를 일단 모았다는 얘기구만.
그렇죠, 그렇죠.
좋다. 어우, 노다지. 자네 혹시 그 축제복 구매했나?
일단, 예. 아니요, 아직 구매 안 했습니다.
아, 아직 구매 못했구만. 구매한 사람 나밖에 없는 건가, 그러면?
아, 벌써 구매하셨습니까?
빠르게 구매를 했네.
일단 그러면 말디님은 마무리 아니시라는 거네요?
혹시 모르지. 내가 이 상태에서 상자를 열어서 만약 발견하게 된다면
아, 그렇죠, 그렇죠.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신중하게 옮기지 않으면
맞아, 맞아. 어?
하, 시작됐구만. 자네 지금 현 위치 어딘가? 지금 알라테마사는 아닌 것 같고 알라테마사 이쪽에 통방에 넣도록 하겠네.
아, 예, 예, 예. 저는 거기 있습니다. 어디냐? 그 아저씨 있는데.
여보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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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말디님?
말드님!
말디님?
목 푸는 중이야.
아, <laughs>
아, 그렇군요. 아, 나 깜짝 놀랐네.
너무 많이 놀라라, 놀랐어.
<laughs> 놀랐어?
놀랐어?
목 푸는 중이야. 왜냐면 내가 나중에 빙의가 안 될 법한 일은 없거든.
말드님!
<laughs>
<laughs> 제가 지금 이상한 걸 찾았습니다.
무슨 일인가? 이상한 걸 찾으면은 버려야지.
이상한 거? 맞죠?
아니, 아니. <laughs> 아, 이상한 건 아니고, 아, 마취제를 찾았거든요?
몸에 안 좋은, 예. 마취제?
네.
마취제?
네. 어디 계시, 여기 계시네.
그 동물 사냥할 때 쓰는 그 뭐야, 누구세요?
나야, 나.
슈퍼방구!
누구세요?
아삿!
예?
아니, 아니에요.
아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마취제를 찾았다니 그게 무슨 말인가?
이게, 제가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사람이 약간 좀 이상 증세 이런 게 보인다고 했잖아요.
예.
그렇지.
어.
네, 그래가지고
뭐야?
이걸 마취할 수 있는 그 마취제를 찾았습니다.
현재 위치가 어딘가?
아,
지금 저희 여기 다리 부분입니다.
다리 부분이면은
말님 어디 계십니까? 저희가 글로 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고 저 타느랑 같이 있어요.
난 지금 시장 쪽 위쪽 담벼락 있지 않나? 그쪽 위를 지금 확인하고 있네.
아, 그럼 거북선에서 만나죠?
아, 네, 저희가 글로 가.
거북선, 알겠네. 거북선 쪽으로 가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어?
왜요?
왜요?
야, 연습 중이야.
아, 그놈의 연습 참 진짜 맛깔나게 하시네.
아,
<laughs>
아, 적어도 연습이야, 수고.
아, 저것도 연습이야, 응?
아, 왔네.
연습이야.
응, 연습? 아유, 네, 이걸 찾았습니다.
어떤 건가?
마취제야, 이게?
마취제. 그러면 녀석이 이상증후를 보일 때 이 마취를 이용해서 녀석의 흥분도를 가라앉혀라. 그 말인가?
예, 예, 맞습니다.
이 아이템은 어디 있었나?
그니까.
저 시장 쪽에 가니까 있던데? 저 구석탱이?
저 구석탱이.
그럼 이런 게 더 있다는 거야?
그럴 가능성도 있었고. 박사님에게 의뢰 들어봤나?
아니요, 안 들어갔습니다.
이게 아마 하나 말고도 여러 개 더 필요할 수 있어. 박사님에게 이 성분을 채취해가지고 이 마취를 좀 더 몇 개 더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어어.
일단은 박사님을 한번 통신해보지.
어, 그렇죠.
알겠습니다.
엄마야?
머시머시.
치치, 여긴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발표면 나와라, 5번.
여긴 달표면 가면야.
박사님!
뭔가
현 위치 어딥니까?
여기 나 지금 이번 마물에 위해서 시뮬레이터를 만들고 있네.
박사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멀지 않다면 거북선 쪽으로 와줄 수 있겠습니까?
멀 텐데.
아.
순간이동 장치 없어요?
아, 기다리게.
기다려봐. 당신의 좌표를 나에게 텔레파시로 보내줘.
빵!
아!
뻥!
박사님.
뭐지? 뭔가.
잠시 이쪽으로 와주시죠.
난 박사님 보이지 않는걸?
이따 보일 거야. <laughs>
<laughs>
야무새.
박사님.
뭔가.
마취제라는 걸 알라 테마사가 찾았습니다.
그거 불법인데. 뭔가. <laughs>
이 아이템으로서 사이코패스가 좀 더 흥분을 높이게 되면은 무슨 일이 발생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박사님께 의뢰를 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뭔가.
이 마취제가 한 개만 있어서는 분명히 안 될 겁니다. 이번 싸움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측면 하에 이 마취제 성분을 확인하셔가지고 몇 개 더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런 비인도적인 거 하고 싶지 않지만 안전하게 하려면 그럴 수밖에. 내가 연구해보겠네.
그러면 알라 테마사가 박사님 연구가 끝나면은 박사님에게 받은 마취제를 모든 테마사들에게 하나씩 다 돌려주게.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박사님과 함께 연구하는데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네. 그럼 타날 테마사는
예.
예.
현재 나랑 같이 어떤 사람이 먼저 이상증후를 보이는지 그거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자고.
네.
그럼 나는 지금부터 포로 테마사에게 연락을 하고, 자네는 남장 테마사한테 연락하고, 그 다음에 나는
알겠습니다. 어.
쟤네 둘은 아니야 일단. 자, 쟤네 둘한테는 연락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내가 포로 테마사한테 연락하겠다. 자, 마요 테마사한테 연락해보게.
알겠습니다.
네.
쟤네 둘은 절대 아니야. 될 수가 없어.
여보세요?
자네 괜찮아?
안 괜찮습니다.
왜 안 괜찮아?
헛개나무 맛있는 드링크를 먹었는데 정신이 돌아오질 않아. <laughs> 이게 아닌데. <laughs>
그게 뭔가? 어? 아, 야! 아, 야, 멍청아!
헛개나무 드링크를 먹었는데 왜요?
멍청아! 아, 너가 말 걸어줘 원기회복 부적 먹었잖아!
아니, 헛개나무 드링크를 먹었는데 정신이 돌아오질 않아요.
아, 그럼 여명 707 먹어, 그러면!
여명 707은 뭐예요?